자기 여기 봐봐. 아, 왜 이렇게 <laughs> 귀엽지? 오늘 생긴 게?
수염 안 잘라서.
어?
수염 안 잘랐어.
수염 안 자르면 귀여워? 지금 5월이잖아.
응.
우리가 내년 3월엔 뭘 하고 있을까?
내년 3월에? 내년 3월? 내년 3월에도 여기 있겠지?
여기서 뭐 하고 있을까?
겨울에 저희가 2019년 겨울에 하와이를 다녀왔어요. 하와이 되게 좋았어요.
이미 다녀온 거야?
다녀온 거예요. 그리고 올해는 열심히 <laughs> 예쁜 내 와이프가 편집을 <laughs> 언제 썼어?
그래, 내가 답장 썼어.
아침에 썼겠구나. 한번 읽어볼까요? 비어있는데?
잘 봐봐, 안 해.
어? 진짜? 진짜? <laughs> 대박이네. 진짜야?
진짜야.
너무 좋아. 행복해. <laughs> 오늘 저희는 미국 산부인과 병원에 처음 가보려 해요. 처음 방문이라 많이 걱정되었는데요. 그럼 한번 저희 하루를 따라가 보실까요? 저희 지금 이거 설문지 작성했어요. <laughs>
또 촬영한다고 렌즈 꼈네. <laughs> 수염은 아까.
수염은 멋있다 보니까 깎았어. 보면 좋겠다 얼굴, 그치?
심장 소리는 들을 수 있겠지?
심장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There we go.
Is this baby?
That is a baby, yes. And I'm looking for a little flicker. I think I see. Do you see that little flicker? Right there.
Is he moving right now?
You see the little flicker?
어!
That's the heart.
반짝반짝하잖아.
아, 그게 심장.
You see that?
Yeah!
아.
Yeah, the
대략적인 검사하고 진료는 보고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요.
피 5병 뽑았어요.
<laughs> 저희가 오늘 병원에서 받은 거 있거든요. 이거? 이것도 좀 이따가 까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여기 저희 애기 봤어요. 애기 봤는데 애기가 주스보다 더 작대요. 근데 심장 빨랑빨랑빨랑빨랑 뛰는 거 봤어요.
<laughs>
지난번에 왔던 저기 사다스시에 다시 한번 왔어요. 저 카레 우동 먹으러요.
오늘은 카레 우동 점심으로 먹으러 왔어요. 사람 많죠? 사다스시는 아닐 거예요.
저기는
타코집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저기, 그치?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나중에 한번 와서 먹어보자.
그래서 메뉴 골랐는데 여기 진짜 메뉴가 맛있는 게 많거든요. 근데 별님은 카레 우동 먹을 거고요. 저는 여기 lunch special 가격이 착해서 lunch special 여기 가츠동 돈가스 돈부리 이거 먹어보려고요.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죠? 별님 어떻게 나올지 기대됩니까? 어떨지?
카레 근데 좀 비싸요. 15불이 넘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기 나 집에 아보카도 있는데.
만드세요. 6월 며칠부로 모든 멕시코산 야채에 일괄적으로 관세 5% 붙인다는데 6월 5일인가 7월 2일.
그럼 야채 다 비싸지겠네, 미국. 거의 다 멕시코산이고.
<laughs> 사실상 모든 야채 5% 올린다.
All right, curry udon and katsudon.
Yep. Yep. Thank you.
Can I have more napkin?
Nothing? Yeah, sure.
Thank you.
저희 음식 나왔는데 맛있게 생겼죠? 이거는 가츠동이에요. 짠. 꽤 정통 같은 느낌이에요. 일하는 사람도 일본 사람이고. 그리고 별님은 지금 카레 우동 먹는데 <laughs> 굉장히 만족하고 먹고 있어요. 맛있게 생겼죠? 맛 어때?
맛있어. 일본 카레 맛.
일본 카레 그 진한 맛인 것 같아. 계산이 좀. 괜찮다. 진짜 괜찮다. 색 진짜?
이 고기 먹어도 돼. 이 고기 안 먹어. 맛있어?
잘 맛있어. 먹어봐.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어.
저희는 밥 맛있게 먹고 집에 갑니다. 지금 밖에 꽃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서 도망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회전하세요.
갔다 와가지고 이거 받았는데 이거 개봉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국에서는 산부인과 처음 갔다 오면 뭐 주는지.
저희는 코발리스에 있는, 오리건 코발리스에 있는 사마리탄 병원에 다녀왔어요. 사마리탄 병원 엄청 큰 종합병원 같은 데예요. 이거는 저희가 오늘 찍은 초음파 사진이에요.
<laughs>
근데 너무 조그매. 그래서 7주 1일밖에 안 됐대요, 아직.
아, 날짜를 써주네.
여기 7주 1일. 그러니까 이 길이에 따라 이 날짜가 자동으로 계산돼 나오는 거야. 그래서 보면은 얘는 좀 짧게 측정됐잖아. 그래서 6주 6일로 나오잖아. 근데 다 4번 하나, 둘, 셋, 넷, 5번 했잖아.
그러네.
근데 4번은 7주 1일 나왔고 마지막만 이렇게 나니까 그래서 대충 평균으로 7주 1일 됐다는 거지.
아, 그러네. 신기하다. 신기.
여기 이게 애기 집이고 이게 애기래요. <laughs> 근데 그냥 그거 같아.
<laughs> 진짜 작아서 안 보여.
그 간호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약간 피넛 같다고.
Peanut, peanut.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모유수축기 광고인가 보다. 그치?
뭔가 들어있는데 뜯어볼까?
어, 뭐야?
이게 뭐야? 뭔지 몰라. 뭔가 nursing pad? 아, we take breast milk storage seriously. 이거 뭔가 storage인가?
아, 이거를 하는 기계 같은 거 광고인가 봐요.
응.
Breastfeed.
그래서 거기 모유 수축해서 담아놓은 bag이고, 봐봐, 얘가 storage bag이잖아.
응. 막 샘플 같은 건가. 어.
Storage bag. 이거는 안에 뭔가 들어있는데 그거 모유 담아놓는 거고, 이거는 뭔가 패드 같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뭐 지금은 잘 모르니까 치워버리고. 워터야?
그립. 맞다?
그건 뭐야?
아, 이거 속 안 좋을 때 먹는 건가 봐. 속 안 좋을 때 먹는 건가 봐.
Stomach. 아, 배 이거 위통 같은 거 있고 막
막 메스꺼울 때 먹는다는 거 아니야? 뭐 입덧 같은 거 있을 때?
그런가 봐.
그런 거 광고 같아, 그치?
근데 이거는 그 오늘 거기서 알려준 여러 가지 기형아 검사들인데 그 중에 하나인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별로 그냥 광고 같아요.
응, 그냥 넘기면 돼.
돈 비싸. 이거는 필요 없는 것 같고. 아, 이건 좀 좋은 거 있어요. 임신 중에 먹어도 되는 약 리스트.
오, 봐봐.
여기 지르텍 있어. 먹어도 되는.
아, 이거는 완벽하게 그 의사들이 공인한 그런 제품들이래. 이건 먹어도 된대요. 그러네. 지르텍 먹어도 되네, 이제. 콧물 줄줄 때 먹어.
근데 웬만하면 안 먹어. 혹시 좀 찝찝하잖아. 그지?
그치, 그건 그렇지.
참을 수 있으면 참는 게 낫지.
알러지가 심해가지고 지르텍을 먹어야 되는데 콧물 질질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카시트 recommendation for child. 이거 뭐 best practice for 아, 카시트 정보인가 보다 이거는.
어떻게 하면은 카시트를 잘 고를 수 있는지. 미국은 카시트가 필수여가지고 꼭 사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걸 사면 좋을지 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미국은 심장 소리를 안 들려줘요. 좀 아쉬웠어요, 그 부분은.
나중에 들려주겠지? 근데 이번에 갔을 때는 안 들려주고 심장이 깜빡깜빡거리는 것만 보여줬어요. 그리고 한국은 동영상 같은 것도 초음파 동영상도 주지 않나? 근데 저 여기서는 안 주고 이거 사진만 4개 찍어줬어. 아, 5개 찍어줬어.
조금 아쉽죠. 그럼 여기까지였고요. 저희가 또 업데이트할 정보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바이바이.
바이. 쌍둥이 아니야, 아쉽게도.